안녕하세요. 아그네스 하우스의 아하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하고 싶은 책은 루이스 헤이의 행복한 생각입니다. 나에게 들려주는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 우리가 성인은 되었지만 우리 안에 있는 내면의 아이에 대한 부분이에요. 마음속에 있는 낡고 부정적인 메시지를 찾아 떨쳐버려라. 그리고 내면에 웅크리고 있는 아이를 부드럽고 친절하게 위로하라. 아이에게 말해주라. 나에게 일어나는 변화는 모두 편안하고 쉽고 재미있는 거야. All my changes are comfortable, easy, and fun. 내면의 아이. 나는 지금의 나를 온전히 사랑한다. 사랑은 최고의 지우개다. 사랑이라는 지우개는 아무리 깊이 새겨진 상처라고 해도 말끔하게 지울 수 있다. 사랑이란 이 세상 어느 것보다도 깊고 강렬한 감정이기 때문이다. 때로는 어린 시절에 새겨진 상처가 너무 깊어서 모든 게 그 사람 때문이야. 내가 어떻게 해도 소용없어. 바꿀 수 없어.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다. 그래서는 상처에서 벗어날 수 없다. 거울을 이용해보자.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사랑하라. 옷을 입고 있든 벗고 있든 그대로의 내 모습을 사랑하라. 거울 속에 내 눈을 들여다보라. 나 자신을, 나의 내면에 웅크리고 있는 아이를 사랑하라. 나는 지금의 나를 온전히 사랑한다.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는 세 살배기 아이가 웅크리고 있다. 불행하게도 우리는 언제나 이 아이에게 화를 내며 윽박지른다. 그리고는 왜 삶이 순탄하지 않은지 그 이유를 모르겠다며 의아해한다. 내면의 아이를 사랑으로 끌어안으라. 자신의 마음속에 웅크리고 있는 내면의 아이에게 사랑을 보내라. 그 아이는 겁이 나서 두려움에 떨기도 하고 상처를 아파하기도 한다. 때로는 어쩔 줄 몰라서 당황하거나 허둥대기도 한다. 그 아이와 함께하라. 아이를 보듬어주고 사랑하라. 아이에게 필요한 것을 지원해주며 소중히 보살펴라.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아이와 함께 하리라는 것을 아이가 믿을 수 있도록 하라. 아이를 내버려 두고 달아나지 않을 것이다. 나는 언제나 내면의 아이를 사랑으로 보살필 것이다. 오늘 함께한 부분 중에서 공감 가는 부분이 있네요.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는 세 살박이 아이가 웅크리고 있다. 불행하게도 우리는 언제나 이 아이에게 화를 내며 윽박지른다. 그리고는 왜 삶이 순탄하지 않은지 그 이유를 모르겠다며 의아해한다. 그렇죠, 정말. 우리는 우리 자신이 조금만 잘못해도 윽박지르고 비난하고 질책하잖아요. 어린이날인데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사랑을 듬뿍 주고 선물도 주시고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우리 안에 있는 내면의 아이에게도 사랑을 듬뿍 주고 선물도 줘보면 어떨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지금의 나를 온전히 사랑합니다. 내 안에 있는 세 살박이 어린 아이에게도 사랑을 줍니다. 지금부터는 이 아이에게 사랑만 줄 것입니다. 아이를 사랑으로 돌보고 보살핍니다. 너에게 일어나는 변화는 모두 편안하고 쉽고 재밌을 거야 라고 말해줍니다. 언제까지나 영원히 사랑할 거라고 얘기해줍니다. 나는 지금의 나를 온전히 사랑합니다. 그 아이를 꼭 안아줍니다. 감사합니다.